안녕하세요. 요즘 로봇 분야가 주목받으면서 로봇 만드는 방법에 대해 배우고 싶은 분들이 계실 겁니다. 로봇을 만들기 위해서 어떤 것들을 배워야 하는지 알려드리겠습니다. 로봇 하나를 개발하기 위해서는 크게 프로그래밍, 설계, 회로를 알아야 합니다. 한 개도 하기 힘든데 세 개나 알아야 한다니 막막해 보이실 수도 있을 겁니다. 하지만 우리는 개발하기 아주 좋은 세상에 살고 있습니다. 오픈소스의 발달, 신속한 택배, 툴의 편리화로 인해 깊은 지식을 가지고 있지 않더라도 고퀄리티의 로봇을 만들 수 있습니다. 이번 강의는 이 과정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. 첫 번째, 프로그래밍은 총 두 개의 프로그램을 익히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C언어와 파이썬입니다. 로봇 프로그래밍을 하기 위해서는 로우 레벨 컴퓨터를 다룰 수 있어야 합니다. C언어는 로우 레벨 컴퓨터를 다루기에 가장 적합한 언어입니다. 파이썬의 경우 에이아이, 빅데이터 등에 많이 활용되는 언어로 로봇의 에이아이, 통신, 서버 등을 활용하기 위한 언어입니다. 두 번째로 설계입니다. 로봇의 외관을 제작하기 위해서는 쓰리디 모델링을 다룰 수 있어야 합니다. 대부분의 설계 툴은 고가로 판매되고 있어 접하기 어렵습니다. 그래서 퓨전 삼백육십을 이용해서 모델링을 할 겁니다. 퓨전 삼백육십은 학생, 교사 인증 시 일 년의 라이센스를 제공하며 월 구독료 십삼만 원으로 다른 툴에 비해 비교적 저렴한 가격으로 이용할 수 있습니다. 대부분의 설계 툴은 기능이 유사하기 때문에 퓨전을 배운 후 다른 툴로 넘어가는 것도 나쁘지 않습니다. 또한 모델링을 다룰 수 있으면 쓰리디 프린터 이용도 가능합니다. 세 번째로 전자회로입니다. 회로에 전문 지식이 있지 않더라도 기성품으로 나와 있는 회로들이 많습니다. 이 기성품 회로들을 안전하게 이용할 수 있을 정도의 전자회로 지식을 가지고 있으면 로봇을 만드는 데 큰 어려움이 없습니다. 엠씨유 보드는 아두이노를 이용할 겁니다. 일반적인 교육용 보드로 생각하실 수 있지만 아두이노를 활용해서 할 수 있는 프로젝트들이 많습니다. 또한 아두이노를 깊게 다룰 수 있게 되면 다른 엠씨유를 다루는데도 많은 도움이 됩니다. 강의는 퓨전, C언어, 파이썬, 전자회로 순으로 나올 겁니다. 아웃풋이 빨리 나오는 순서로 강의 구성했습니다. 개발은 공부를 해야 한다는 느낌보다 가지고 논다는 느낌으로 접근해야 오래 이어가실 수 있습니다. 아웃풋이 빨리 나올수록 성취감을 통해 진행해 나가는 게 더 수월하실 겁니다. 다음 강의는 퓨전 삼백육십 진행할 예정이며 퓨전 삼백육십 설치해 오시면 됩니다. 제로베이스에서도 순서대로만 따라오시면 원하는 로봇, 기계 만들 수 있도록 강의 구성했으니 하나하나 따라오시면 됩니다.